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관절이 뻣뻣한 느낌 받으세요. 혈압 때문에 걱정도 많으시고요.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가시면 건강 하나하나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시잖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바로 미역이에요. 그냥 국에 들어가는 풀이라고 생각하셨죠? 근데 이 미역이 여러분의 혈압이랑 혈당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정말 놀랍죠? 구독 버튼 지금 눌러두시면 생명을 지키는 이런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미역이 뭐 그렇게 대단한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미역을 제대로 먹으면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아침마다 혈압이랑 속쓰림이랑 소화 같은 데 민감하시잖아요. 그런데 미역 한 젓가락으로 몸 안에서 조용히 변화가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정말 안도감이 생기실 거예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미역이 왜 좋은지 아세요? 미역 속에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푸코이단, 알긴산, 후코잔틴이라는 건데요. 이름은 어렵지만 하는 일은 간단해요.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먼저 혈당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요즘 당뇨 환자 정말 많으시잖아요. 혈당이 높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눈도 나빠지고 신장도 나빠지고 발도 저리고요. 그런데 미역이 이 혈당을 잡아줄 수 있어요. 연구 결과를 보면 미역을 먹은 사람들이 근육에서 당을 더 잘 흡수했대요. 근육세포에 지엘유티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당을 세포 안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해요. 미역을 먹으면 이 지엘유티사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혈액 속에 떠다니던 당이 근육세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거죠. 약을 먹는 것처럼 강제로 낮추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조절되는 거예요. 실제로 고지방 식사를 하는 동물들한테 미역을 먹였더니 당 대사가 좋아졌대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미역을 꾸준히 먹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돼요. 그럼 혈압은 어떨까요? 이게 더 놀라워요. 미역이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미역 속에 식이섬유랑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요. 식이섬유가 뭐 하는 거냐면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내보내요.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그러면 혈압이 올라가고요. 그런데 식이섬유가 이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는 거예요. 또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줘요. 여러분, 혈압이 왜 올라가는지 아세요? 짠 음식을 많이 먹어서 나트륨이 몸에 쌓이면 혈압이 올라가요. 그런데 알긴산이 이 나트륨을 잡아서 변으로 내보내요. 그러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죠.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건조 미역 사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를 사 주에서 팔 주 먹었더니 수축기 혈압이 유의미하게 낮아졌대요. 수축기 혈압이 뭐냐면 혈압 재면 위에 나오는 숫자예요. 예를 들어 백사십에 구십이면 백사십이 수축기 혈압이에요. 이게 낮아지면 혈관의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실제로 육십오 세 직장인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혈압이 백사십 넘게 나와서 약을 먹으라는 권유를 받으셨대요. 그런데 한 달 동안 매주 미역국을 세 끼 중 한 끼에 넣고 드셨어요.
그리고 간식 대신 미역 건조칩을 조금씩 드셨대요. 한 달 후에 혈압을 재봤더니 백삼십오에 팔십오로 낮아졌대요.
약을 안 먹고도 혈압이 내려간 거예요. 굳어진 느낌도 조금 풀리더래요.
이처럼 미역만으로 혈압이 확 낮아진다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도움이 돼요. 특히 다른 건강식 습관이랑 같이 하면 효과가 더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이 미역 먹고 느낀 변화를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장 건강은 어떨까요? 요즘 장내 미생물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장 속에는 수많은 미생물들이 살아요. 이 미생물들이 우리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면역력도 좌우하고 심지어 정신건강까지 영향을 준대요. 그런데 미역이 이 장 속 미생물들한테 좋은 영향을 줘요. 특히 비피도박테리움 롱검이라는 유익균이 늘어나요. 비피도박테리움이 뭐냐면 우리 장에 좋은 균이에요. 이 균이 많으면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안 생기고 면역력도 높아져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좋은 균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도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미역을 먹으면 이 좋은 균이 다시 늘어나요. 미역 속의 식이섬유가 좋은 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연구 결과를 보면 미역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장 속 유익균 비율이 높아졌대요. 그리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 전신 건강도 좋아져요. 왜냐하면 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하니까요. 실제로 칠십 대 여성분 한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만성 변비로 고생하셨는데 매일 아침 미역국을 드시기 시작하셨대요. 이 주쯤 지나니까 화장실을 규칙적으로 가시게 됐대요. 배도 덜 더부룩하고 소화도 잘 되시더래요. 이분 말씀이 미역이 장 청소를 해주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 좋은 미역 제품 정보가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 확인해보세요. 지금 특별히 미역 건조칩 세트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진행 중이고 무료 배송에 신선도 보장까지 해드려요. 매일 먹을 미역이니까 좋은 제품으로 드셔야죠.
그럼 뼈 건강은 어떨까요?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잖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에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져요. 그런데 미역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미역에는 칼슘이 풍부해요. 우유만 칼슘이 많은 게 아니에요. 미역에도 칼슘이 엄청 많아요. 또 마그네슘이랑 비타민케이도 들어있어요. 비타민케이가 뭐 하는 거냐면 뼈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요. 뼈는 칼슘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뼈 단백질이라는 틀이 있고 거기에 칼슘이 붙는 거예요. 그런데 비타민케이가 없으면 이 틀이 제대로 안 만들어져요. 미역을 먹으면 비타민케이를 섭취할 수 있어요. 또 미역에는 요오드도 들어있어요. 요오드가 뭐냐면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거예요. 갑상선 호르몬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해요. 이게 없으면 몸이 둔해지고 살도 쪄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요오드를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갑상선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미역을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해요. 하루에 한 그릇 정도면 충분해요.
건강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게 있어요. 미역은 좋지만 과하면 안 된대요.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고 드시라고 해요. 요오드가 과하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대요.
그럼 미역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로 미역국이에요. 가장 흔하고 맛있는 방법이죠. 건조 미역을 물에 불려서 소고기나 참치랑 같이 끓이면 돼요. 간은 국간장으로 하시고요. 너무 짜게 하지 마세요. 짜게 먹으면 혈압에 안 좋으니까요. 둘째로 미역 샐러드예요. 불린 미역을 초고추장이나 참기름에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오이랑 당근도 넣으면 더 좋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먹기 좋아요. 셋째로 미역 건조칩이에요. 요즘 마트 가면 미역칩 많이 팔아요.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 과자 대신 미역칩 드시면 훨씬 건강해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요. 넷째로 밥에 넣어 먹는 거예요. 밥 지을 때 잘게 썬 미역을 넣으면 영양밥이 돼요. 은은한 바다 향이 나서 맛있어요. 아이들도 잘 먹어요. 다섯째로 미역 볶음이에요. 불린 미역을 참기름에 볶아서 간장으로 간하면 맛있는 반찬이 돼요. 냉장고에 넣어두고 며칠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미역을 먹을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첫째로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하루에 한 그릇이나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요오드 과다로 갑상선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둘째로 깨끗한 미역을 드세요. 미역은 바다에서 자라니까 중금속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산 미역을 드세요. 원산지도 확인하시고요. 셋째로 잘 씻어서 드세요. 건조 미역을 물에 불린 후에 깨끗이 씻어야 해요. 소금기도 빼고 불순물도 제거하고요. 그래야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넷째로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이 있으면 요오드 섭취를 조절해야 해요. 자기 판단으로 먹지 마시고 꼭 상담하세요.
임상 연구에서 어린이들한테 하루에 일 점 칠육 그램 건조 미역을 십 주 동안 먹였더니 이완기 혈압이 유의미하게 낮아졌대요. 어린이한테도 효과가 있을 정도니까 어른들한테는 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럼 미역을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사실 언제 먹어도 좋아요. 아침에 미역국 한 그릇 드시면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점심이나 저녁에 먹어도 좋고요. 특히 산모들은 미역국을 많이 드시잖아요. 출산 후에 회복하려고요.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미역에 칼슘이랑 요오드가 풍부해서 산후 회복에 도움이 되거든요. 또 미역은 철분도 있어요. 출산하면 피를 많이 흘리잖아요. 그래서 철분 보충이 필요한데 미역이 그걸 도와줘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대단하죠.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건조 미역을 물에 불릴 때 너무 오래 담가두지 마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불리면 돼요. 너무 오래 불리면 영양소가 물에 빠져나가요. 또 미역을 불린 물은 버리지 마세요. 그 물에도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국 끓일 때 그 물을 사용하세요. 그러면 영양소를 하나도 버리지 않고 다 먹을 수 있어요. 또 하나 팁은 미역을 볶을 때 참기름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미역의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참기름이 고소하고 미역이랑도 잘 어울려요. 여러분, 지금까지 미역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혈당 조절, 혈압 낮추기, 장 건강, 뼈 건강까지요. 정말 작은 해조류 하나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꾸준히 먹는 거예요. 오늘 한번 먹고 끝나면 소용없어요. 매일매일 조금씩 먹어야 해요. 그게 습관이 되어야 해요. 습관을 만드는 게 어렵다고요. 처음에는 다 어려워요. 하지만 이십일 일만 계속하면 습관이 된대요. 이십일 일 동안 매일 미역 한 그릇씩 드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습관이 될 거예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냉장고에 항상 불린 미역을 준비해 두는 거예요. 아침에 국 끓이기 귀찮으면 그냥 된장국에 넣어도 돼요. 간단하죠? 또 미역 건조칩을 사무실 책상에 놔두세요. 출출할 때 과자 대신 미역칩 드시면 훨씬 건강하고 경제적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 보시고 꼭 실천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지금 당장 마트 가서 미역 사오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한 그릇씩 드세요. 삼 개월만 드셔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혈압 재보시면 낮아져 있을 거고 혈당 체크하면 좋아져 있을 거예요. 소화도 잘 되고 몸도 가벼워질 거예요. 그리고 다음 건강검진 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수치들이 다 좋아져 있을 테니까요. 그때 미역 먹었다고 자랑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미역 한 젓가락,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